자, 지금 저희는 세림님의 마지막 여행을 나와 있는데요. 자,
무슨 죄야?
아, 지금 촬영을 거부하시는데.
나 많이 즐기다 가요. 네. 네. 아, 저 브이로그요.
자, 박세림의 탑기어.
네, 지금 주변에 이렇게 보호하고 가는 거야. 첫 민속촌인데 어떠세요?
물러거라.
이거
야, 그거 알아? 사람들 다 눈이 마주쳐. 아니, 언니 기분 탓, 기분 탓. 아, 기분 탓이야?
기분 탓이야. 그냥 우리가 정장을 입어서 쳐다보는 거야. 맞아.
왜?
좀 더 약하게. 오케이, 좀 더 세게.
사선으로 45도.
어렵다.
오! 오! 재능 찾아, 재능.
이게 바로 재능충인가? 뭐야 이거 점점 밀려 이거.
아, 저희 민속촌에 왔는데 지금 오기 싫어했던 옆에 건우님이 좀 눈치가 보여요.
네.
제가 오자 했거든요. 그래서 어떠신지 한번.
저 새끼가 제주도 내려가서 한옥을 저랬어.
네. 처음엔 존나 빡쳤는데 그래도 지금은 조금은 괜찮네요.
네, 네, 지금은 괜찮으세요? 조금 괜찮아요?
네.
조금 괜찮은 거예요?
아니, 좀 많이 괜찮네요.
야, 우리 올릴 거야? 야, 누가 유튜브 하니?
아, 참 맛있어 보여요, 그죠?
아, 쫀득이 진짜 맛있겠다. 아, 이거 좀 빠르게 말하잖아 요즘. <laughs> 아, 그거 돌리는 건가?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세요.
야, 빨리 줘. 저기 빨리 줘. 당장 줘.
아, 저 탄 거는 주인이 있어요.
까만데? 진짜로? 진짜 탄 게 맛있어 이거.
다행이다.
주인이 이때 승규가 누구 건데?
누나 거.
뭐가?
근데 이게
근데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. 야, 이거 뭐야?
스시야.
남았어, 나.
민속촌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될 거. 쫀득이, 추억의 쫀득이.
아무도 안 도와주네. <laughs> 아무도 안 도와줘, 뭐야?
베스트 드라이버가 있는데 학원이 많으면 산으로 간다니까.